무려 1200년 동안이나 일본에 육식금지가 내려져 고기를 먹지 않던 긴 시절이 있었습니다. 육식에 대한 거부감이 이미 자리 잡았던 시기에 천황이 직접 나서 육식을 하라는 조서를 내리자 백성들은 반발을 하고 천황의 거처를 습격하는 사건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럼 일본인이 육식을 하지 않던 식습관 때문에 왜소한 체격을 갖게 된 걸까요? 육식을 거부하는 백성들에게 고기를 먹게 하기 위해 정부는 어떤 방법을 썼을까요? 19세기 일본의 에도막부는 미국의 압력에 굴복하여 문호를 개방했습니다. 문호가 개방되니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열강들도 앞다투어 일본으로 진출했고 서양의 문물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오히려 일본 백성의 삶은 고달퍼졌습니다. 에도 막부에 대한 비난이 쏟아졌고 하급 무사들에 의해 천황 중심의 국가가 세워졌습니다. 이때 왕이 바로 메이지 천황입니다. 1868년 출범된 메이지 정부는 영국처럼 열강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서양 열강을 따라잡기 위한 개혁을 시작했고 공장과 학교를 세우고 서양식 군대를 양성했습니다. 하지만 의문이 들었습니다. 제도만 개혁한다고 해서 서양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도대체 서양인들은 무엇을 먹길래 저렇게 체구가 큰 것일까? 메이지 정부는 서양 음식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름대로의 답을 찾은 것이 서양인들은 소고기와 돼지고기 같은 육류를 즐긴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곧 메이지 천황은 백성들에게 고기를 먹으라는 조서를 내립니다. 그리고 본인이 직접 고기와 우유를 먹었다는 기사를 연일 신문을 통해 내보내고 직접 고기를 홍보하기까지 했습니다. 백성들의 반응은 썩 좋지 않았습니다. 의외로 많은 백성들이 반발을 합니다. 고기야 언제든지 주면 즐겁고 맛있게 먹어주는 것이 고기에 대한 예의인데 말이죠. 사실 당시 백성들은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고기를 어떻게 요리해서 먹어야 하는지도 몰랐습니다. 왜 일본인들은 고기를 먹지 않고 살았던 것일까요? 7세기 독실한 불교 신자였던 덴무천왕이 불교의 율법에 따라 살생을 금지하고 육식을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한국이나 중국에 비해 농경도 발달하지 못하다 보니 가축의 사육도 미진했고 섬나라다 보니 생선으로 부족한 단백질을 대체했습니다. 이렇게 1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고기를 즐기지 않는 정서가 깊숙이 자리 잡았고 육식을 하면 몸이 더럽혀진다고 종교처럼 생각하던 일부 극단주의자들은 육식 금지 해제에 반발하여 천황의 거처를 습격하기도 했습니다. 메이지 정부는 고기를 먹일 방법을 연구해야 했습니다. 우선 명령에 복종하는 군대의 병사에게 먹였습니다. 당연히 병사들은 거절하지 못하고 먹게 됐습니다. 뜻밖의 고기 맛에 반한 병사들은 제대 후 고향에 돌아가 고기 예찬론을 펼쳤습니다.
정부는 서양과 일본의 식습관을 절묘하게 섞어 쌀밥과 고기를 함께 먹게 하려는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쉽게 말해 고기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일본인들에게 다른 채소나 빵 속에 고기를 얇게 숨겨서 함께 맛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최대한 고기를 고기처럼 보이지 않게 요리해서 거부감 없이 먹게 만드는 거죠.
오호.
ほう、うまい。うますぎ。なんだよこれ。今俺が噛みしめているものは、肉の形をした幸せだ。
물론 식생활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바뀔 수는 없었습니다. 정부가 권장하여 널리 퍼지기까지는 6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쇠고기 전골, 카레라이스, 고로케 등이 탄생하고 바로 우리도 즐기는 음식인 돈가스도 탄생하게 됩니다. 돈가스는 영국 포크 커틀렛의 영향을 받은 것이며 일본인의 발음으로 포크 카츠레츠라 불렀고 후에 도쿄의 한 음식점에서 돼지 돈을 붙이고 돈카츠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돈가스가 된 것입니다. 그럼 육식을 시작한 일본인은 서양인처럼 체구가 좋아진 걸까요? 물론 영양 상태가 좋아지면 체격과 체력이 좋아지지만 큰 효과를 거두지 못합니다. 키가 크려면 영양 섭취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회 문화, 환경적 조건이 갖춰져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나라에는 1950년대 초부터 돈가스를 먹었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돈가스를 먹는 곳을 경양식집이라고 했는데요. 그렇게 우리도 돈가스를 먹게 되었습니다. 고기로 만든 것은 비후가스, 그리고 함박스테이크, 생선가스 등도 있었죠. 스프와 함께 나왔고 그곳에서 칼질을 처음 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양식집은 말 그대로 가벼운 양식을 즐기는 곳이었습니다. 외식이라고 하면 짜장면, 탕수육이나 돈가스를 먹으러 가는 것이 전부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They made up their minds and they started packing. They left before the sun came up that day.